슬슬 그럼 게임 틀어볼까쇼?
어, 우리 옷이 다 똑같아 이거.
성격을 누르니까 뭐 이- 많던데?
어, 어. <laughs> 아니 이거 약간 뭐지? 몇 개는 살짝 너무 부담스러운 비주얼이.
너무 억울하게 생겼는데 나?
<laughs> 음.
와 여기 그거 있어.
뭐 그러면
조커 조커. 야 이거
근데 삐부랑 겹쳤어.
내가 그러면 내가 금태양 할게 내가.
어.
이건 뭐야 이 사람은 머리 예뻐서 놀랐는데 몸이 뭔가 포즈 얘가 낫겠다.
옷이 너무.
이씨 재민이 해야겠다 그냥.
오케이.
땀땀머리님, 어, 됐네.
닝?
시작하겠습니다.
삼 뭐야 이거 뭐 영어 숫자?
삼, 이. <laughs> 아니, 삼은 왜?
<laughs> 좀 당황스럽네.
진짜 개웃기다 게임.
어, 뭐야? 어?
야 움직이면서도 돼. 뭐야 이거?
시작. 모르겠어.
여기로 올라가는 건가?
거기로 올라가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올라가지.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아
얘들아, 우리 첫 번째도 못 올라가겠는데? <laughs>
아니 이 게임 깨라고 만든 거 맞아?
어.
여기로 못 가네.
여기다 여기 여기.
아 어떻게 갔어 뭐야 저기.
아이 바보들 여기 왜 못 올라와?
먼저 가봐 먼저 가봐.
빨리 데리고 와, 그러면! <laughs>
<laughs>
네, 이 숨어 있지 않으리. 어, 오케이.
구!
아우!
어, 신생.
여기서 이제 애들 올라오는 거 보고 있으면 돼.
아니 님들 저 달린 거 아니에요? 방금 걸은 거예요. 그냥
여기 너무
해가 진다.
얘가 빠른
<laughs> 예, 심지어
가볍나?
거라고.
밤까지 되는데?
우와, 시간이 변하는구나.
그러게.
음.
길이 어디지?
여기 같아 여기.
아우, 횃불 너무 눈부셔.
어 뭐야 잠깐 갑자기 떨.
<laughs>
왜 큰 결심을 한 거지?
얘들아, 천천히 가.
다시 해야 돼.
이제부터 밀면 멀어지니까 최대한 밀지 말자.
네 알겠습니다.
알겠다. 애초에 밀 원래 안 미는 거라고.
얘들아, 이제 밀지 말자.
응 알겠어.
밀지 말자.
응, 왕따 당하고 있다.
오잉?
자, 이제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지, 삐부.
어, 어 여기 맞는 것 같아.
얼른 앞으로 가라.
자 이제 다음 다음 누가 앞으로 가.
자, 삐부.
무슨 소리야?
<laughs> 오징어 게임을 시작하지.
근데 밤이 너무 길지 않아?
아니, 근데 횃불 빼도 생각보다 잘 보여.
<laughs> 어.
보이고 말고의 문제일까?
왜 횃불을 빼라니까 자기 본인을 뺐어.
이상하다.
<laughs>
절대 횃불을 빼지마 사람이 떨어지는 저주에 걸린다.
<laughs> 아, 이거 방 팔 때
휴. 아니.
어.
밤낮 바꾸는 거 할지 말지.
아
어?
아, 그래?
그래?
그럼 초반이니까 지금 다시 파는 건 어때?
<laughs>
지금이 가장 빠르다고 나는 생각을 해. 더
괴괴괴괴. 오.
이걸로 뭔가 쇼컷이 될 수 있는 곳이 있나? 어휴.
그러면 저기 가서 쓰레기통을 한번 찾아보자.
뭐야, 저 탈출할게요. 너희도 올래?
나 갈래 나 갈래.
떨어지고 있다며.
오케이,
Hi!
에메이 신기해.
다들 따라와. 여기에서 앉아. 내가 방금 전에 여기를 떨어졌거든.
언니 언니 천재임?
떨어지다가 보면
오케이 했어 이거.
떨어지다 보면 언제가 도착할 수 있을까?
정상에 도착할 수도 있잖아.
<laughs>
이야!
야! <laughs>
엔
우리의 세계로 돌아가는 거야.
저 이제
사실 이게 진짜 하늘에서 시작하고 있는 거야.
안 되겠다. 이거 우리 순간이동 스폰 눌러야겠다.
<laughs> 우왕!
<laughs>
살짝 미세 조정?
여기서?
아이씨.
어머야!
<laughs> 여기까지 마중 왔다고?
아, 삐부! <laughs> 그럼 그럼.
우리 아래에 살짝 점프?
<laughs>
사실 마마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 <laughs>
이거 대장님도 못 뛴 걸 내가 할 수 있을까?
그거 근데 낚시인 것 같아.
그럼.
그 나무를 밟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어.
야, 마마 그걸 말하면 어떡해!
아! 그렇구나! 그렇, 그렇구나, 대장님!
사실 두 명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던 게
<laughs>
당신 그걸 말하네?
하하하.
벌 받은 거야.
난 절대 내려가지 않을 거라고.
나도 왔다고. 휴후.
어서 오시게. 한 번에 가지던데?
그럼 나도 한번 사?
간다! 치아! 아, 잠깐만요.
와!
아, 아, 아.
어, 마마! 한 번에 갈 수 있던 거 아니었어?
잘 뛰어야 될 듯?
아.
탬탬버린의 방송을. <laughs>
뭐라고!
나 일단 비행기로 왔는데.
당신 마마를
점내! 여기 왼쪽을 봐봐.
땀따부리님.
나 횃불 들고 있어.
왼쪽? 어?
여기.
아니 삐부 거기 어떻게 있는 거야?
<laughs> 나, 나 여기로 한번 가볼게.
삐부 여기 어떻게 오냐 이거. 삐부야 절대 떨어지지 마.
<laughs> 근데 모든 걸 포기하니 편하다. 떼요.
딱 보니까 저 쓰레기통은 타면 안 되겠어. 저게 나를 교란시키고 있다.
음...
저걸 타지 않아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사실.
아, 참.
우리는 너무나도 쉬운 길에 익숙해져 있다고?
<clears throat> 마뫄, 마 선생님 정말 눈물 나는 강연이에요. 흑흑.
요즘 엠지 세대들은 쉬운 길만 찾으려고 해.
<laughs> 나 저때 쓰레기를 한 번 더 쾌락을.
그게 문제야. 어허, 이 엠지 세대 이 쉬운 것만 또 찾아가지고.
치야. 어째서 이런 거지 같은 쓰레기 줘.
어 저기
절대 쓰레기통을 타선 안 돼.
진짜 쓰레기통은 배신한다.
건실하게 살아.
왜 나는 안 되는데? 왜 나는 못하는 건데?
어 마, 어 마마 순수 건
왜 나는 안 익혀주는 건데? 치야.
거의 다 왔다.
마홍길 대장님.
거의 다 왔어.
우와!
소녀 나를 기다렸는가, 소년이여.
완전 올마이트 같아.
원폴.
<laughs>
<laughs> 난 절로 가지 말아야겠다.
난 의견을 못. 여기서 이제 우린 토끼를 기다려야 하네.
<laughs>
아, 보인다. Hi hi.
언니 거기서 꿀팁! 나무 판자는 가짜야.
아니, 나온 판자는 훨씬 지나갔는데?
아니?
어, 벌써 저기구나.
아유? 어 그래?
전에 그 나온 판자 내가 제일 먼저 <laughs> 떨어지긴 했는데.
아 그래?
맞아.
언니는 이미 여기 왔었어?
나무 판자에서 떨어졌는데 우리한테 말 안 했어.
맞아. 그래서 밑에서 기다렸잖아. 다들 내려오는 거.
<laughs>
<laughs> 그런 거였어.
쓰레기통이다!
가자!
어서 오게.
와, 드디어 완전체.
가!
우리 드디어 네 명 모였어.
다 모였다.
Hi hi!
드디어.
<laughs>
다들 도둑이야 너로.
오이. 나 이렇게 네 명이 모여있는 게 너무 포근하고 아늑해. 어떡하지?
나도.
가고 싶지 않아. <laughs> 와장.
어디가 길일까? 오른쪽 한번
그러게 이거.
길이 엄청 많은데 그냥 다 올라가는 길인 것 같은데?
가볼까? 내가 그러면 오른쪽을.
먼저 올라가는 사람 승자.
나도! 하다다다다다다.
에이, 아무도 안 가는 길 가야지.
왜? 왜?
어?
여기 떨어질 길이 있었어? 길이 가짜였다고?
아니,
어,
어?
내가 진짜였어!
갑자기 이 쓰레기
짝이야.
내가 진짜였다!
같은 맵!
근데 이 쓰레기통은 뭐지?
<laughs>
<laughs>
여기 도대체 어디야?
너, 너무 신나게 뛰어가는 중. 하자자 하자자.
근데 조금 오래 걸려.
어.
열심히 뛰어야 돼.
아, 오히려 좋아. 괜찮아, 괜찮아.
어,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올라가기만 하면 돼. 어, 응.
길은 맞아.
이제 어 왔다 왔다. 끝이다 끝이다.
이대로 쭉 차만 따라가면 돼요.
어, 할 수 있다, 삐부 할 수 있다.
절대 등으로 뛰지 마! 절대 등으로 뛰지 마! 절대 등으로 뛰지 마!
알았어. 어, 제발. 먼저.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
아니.
제발 부탁할게! 등으로 뛰지 말아줘!
훈수 남발.
제발! 제발 등으로 뛰지 말아줘!
아, 아, 이거 왜 이래.
제발 뛰지 말아줘!
아니, 잠깐. 이거 진짜. 아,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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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다들 어디 있어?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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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는 아니었어.
왔나 왔나?
잠깐만. 아, 저기 있구나. 알았어.
어,
어, 우리 여기 있어.
침착하고. 자.
어?
아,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야?
그리고 이 사다리가
가드가 안 돼 있는 생사다리로 가야 돼.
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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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잉?
다들 살아남았다. 조심, 조심해서.
너무
뒤에서 보면 개웃겨.
부들부들.
뒤에서 뒤에서.
안전거리 유지해. 밀 수도 있을 것 같아.
안전거리 유지 확인. 안전거리.
안전거리 유지해. 절대 딱 붙지 마.
아, 나 뒤에서 보면.
절대 딱 붙지 마.
안전거리 유지 확인. 템템 나 박치기 한다.
절대 웃기지 마.
아,
템템 나 박치기 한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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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심장이 터진다.
아, 뭐야, 어째서. 아, 다들 다들 보고 싶어.
어쭈사.
삐부야 마음 단단히 먹어. 살 사람은 살아야지.
어딘데?
나도.
발걸음이 슬퍼 보여.
아, 여기에서
어, 몰랐겠다.
어, 그렇지 그렇지.
과감하게.
와, 이거 길이 이 왼쪽이 뭔가 낚시 같지 않아?
이런 쓰레기 같은. 어. 너무 튼튼하게 생겨서 말이 안 돼.
그치?
어.
이 멀티인 이유가 한 명씩 희생해야 돼서 멀티인 건가?
아!
아, 그런 건가 봐.
<laughs> 이렇게 된 이상 춤도 한번 사.
도대체 어떻게 돼먹은 거야?
아,
아.
그 무슨 짓이야?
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나 그만 돌아갈게. 으, 과감하게. 어우.
잘한다 잘한다.
아니야, 과감하게 여기는.
한 사람은 살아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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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길 개쓰레기 같아 진짜. 어떡해.
아, 여기가 아닌데. 어, 깜짝.
그래도 여기는 길이 정직해.
아니, 아니. 여기야.
호.
판자.
아, 이것도 낚시인 것 같아.
우리 좀 기다렸다가 갈까? 여기야.
기다리자, 기다리자.
어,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거짓말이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거짓말이지!
왜 뒤주에 갇혔어?
싫어!
아, 다들.
이게 뭐야? 나 여기서 내보내줘.
뭐야? 아!
꺼내달래서 꺼내줬다.
죽었어.
삐.
엄마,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그러니까 이건 어, 이거 뭐야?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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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마마 나 살려줘! 이거 왜 그러는데?
삐부 배 터진다! 삐부 배 터지겠다!
아! 거짓말하지 마! 굴러! 굴러!
삐부 갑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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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터졌다, 배 터졌다.
굴러! 어, 나왔어! 어, 아, 뭐야? 나 죽었어. 어, 어휴.
아니, 꼈는데 나무가 삐부를 뱉었어.
어.
아까 파이프가 날 뱉은 것처럼
감사합니다.
맞아.
어, 맞아, 맞아.
뱉었구나.
삐부도 잠깐 죽었다 살아났어.
맞아. 아!
<laughs>
<laughs> 쓰레기, 쓰레기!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안 돼! 어.
바이바이.
어, 당구, 어, 안 돼. 아, 더블유키 누르지 마.
어?
엄마 돈 버는 중. 안 돼!
아, 뭐야! <laughs> 어디 갔어?
고양이가 눌렀어요.
<laughs>
고양이가 눌렀어요.
아야야야야.
다들 재밌게 하고 있네. 나 살짝 꺾였달까.
근데 나도 이제 재미없어.
헤헤.
그럼 여기까지 할까?
그래도 초반엔 <laughs> 재밌었어.
네.
맞아.
아, 초반에 재밌었어.
근데 초반에 진짜 꿀잼이었는데.
근데 그 오히려 그냥 노, 노노 침대 시절이 제일 재밌었어.
맞아.
<laughs>
그게 낭만이었다.
자꾸 벽에 부딪히는데.
어, 뭐야. 춘향 언니 갑자기 바닥에. 그렇게 포철푸덕 넘어지면 어떡해. <laughs>
행위했어.
<laughs>
기다려봐, 내가 새로운 길을 찾아볼게.
쓰러졌어. 대체 이게 뭔데? <laughs> 이게 진짜 길이 맞아? 그냥 쓰레기통 옆에서 구르고 있을 뿐이잖아.
아. <laughs>
나 게임 다시 들어가?
아니, 아, 아예 게임을 껐구나.
초대해줄게. 어,
아.
떨어지자마자 그냥 꺼버렸어. 꼴도 보기 싫어가지고.
아, 근데 편안하다. 이렇게 쉬고 있으니까.
야, 힘들었다. 다들 누워.
<laughs>
개발자들 엘리베이터를 만들어라!
다들.
만들어라!
다음에는.
중간 세이브를 만들어라.
맞아.
만들어라!
그래도 우리 생각보다 멀리 갔어. 그 다음 생각보다 오래 했어.
맞아.
아, 그것도 맞아.
<laughs>
아, 맞아.
아니, 생각보다 재밌었어.
이제 끄자.
응.
재밌다.
어.